기획경제위원회 소속 김천 출신 국민의힘 최병근 의원입니다. 경북 혁신도시 이 차 공공기관 지방이전과 정주여건 개선에 관하여 질문하겠습니다. 첫째, 지역 산업 발전과 미래 성장 동력 확보를 위해서는 경쟁력이 확보된 규모 있는 공공기관의 유치가 중요합니다. 경북도 차원의 체계적이고 선제적인 공공기관 추가 이전 대응 방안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경북 혁신도시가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서는 사회 인프라가 기반되어야 합니다. 경북도 차원의 혁신도시 정주 여건 개선을 위한 생활 인프라 확충 방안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새 정부에서 추진할 공공기관 추가 이전에는 지방 분권도 함께 담아 지역 주력 산업과 특성에 맞는 지역 주도 공공기관 이전을 중앙정부에 강력히 요구해 지방시대에 걸맞은 공공기관 이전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복합혁신센터와 어린이 특화 생활 에스오씨를 조성하며 정주 여건 개선에 노력하고 있다는 말씀도 드립니다. 정주 학령과 더불어 에스오씨 사업도 도시 발전을 위해 해결돼야 할 부분으로 김천의 혁신도시와 구도심을 연결하는 강남북 개발핵 연결도로망 구축 사업도 조기에 마무리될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다음으로 김천 문경 연결철도 건설과 관련해서 질문드리겠습니다. 김천 문경 구간을 조속히 연결하여 경북 내륙 지역과 수도권 및 남부권을 잇는 산업벨트를 구축해 경북의 미래성장 동력을 확보하고 관광객 및 유동인구 확대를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를 도모함으로써 심화되는 경북의 지방소멸 위험을 낮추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연임으로 민선 팔 기를 맞이한 도지사의 공약인 만큼 김천 문경 간 연결철도 사업의 조속한 추진을 위한 방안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예타 면제 사항으로 해서 반드시 추진하도록 하고 있고, 지금 그 지역 국회의원이신 송언석 국회의원과 임이자 국회의원님이 어떻게든지 금년 시월 내로는 결론을 내겠다 이렇게 답변을 주셨고, 예타가 나오든 안 나오든 시월 이번 예산에 용역, 설계 용역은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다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노력하고 했다는 말씀을 드리고, 이 문제는 누가 봐도 꼭 해결해야 될 문제이기 때문에 반드시 해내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으로 경상북도 거점 육성형 지역개발계획의 원활한 사업 추진에 관해 질문하겠습니다. 첫째, 경북도 차원에서 중앙정부와 시군, 민간과 긴밀하게 협력해 당, 당초 사업이 차질 없이 추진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나서야 할 것이라고 보이는데 이에 대해 구체적인 방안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본의원의 지역구인 김천에서 추진 중인 두 개 사업의 경우 사업기간이 내년까지임에도 불구하고 원활하게 추진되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특히 강남북 개발핵 연결 도로망 구축 사업은 경북 혁신도시 활성화에 기폭제 역할을 하는 것으로 경북 서부권의 경제성장을 위해 조속히 사업이 추진돼야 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 경상북도의 적극적인 지원이 필수적이라고 생각되는데 이에 대한 도지사님의 견해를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내 최대 첨단 물류 테스트베드를 구축하는 남부권 스마트 물류 거점 도시 육성 사업도 추진되고 있어 혁신도시가 첨단 물류 산업으로 도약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공공기관과 연계해 드론, 미래차 등 미래 모빌리티 산업이 혁신도시의 성장 동력이 되도록 노력하겠으며, 도시 첨단 산업단지 추진으로 입주 업종을 다양화시켜 저조한 분양률을 높이고 인공지능 등 첨단 산업 인력 양성 사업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차츰 성과가 나타나고 있는 만큼 이를 바탕으로 혁신도시가 본 취지에 맞게 지역균형 발전의 거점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경상북도 내 문화누리카드 이용 활성화 대책과 관련하여 질문하겠습니다. 첫째, 경북도민의 문화누리카드 사용 촉진을 위한 경상북도의 구체적인 계획과 대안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타 시도의 문화누리카드 이용자가 경북도 내 가맹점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유인할 대책에 대해 함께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도에서는 다각도로 이제 방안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고령층 군단위 생활 밀착형 가맹점 확대를 지속적으로 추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문화누리 카드가 문화 향유 기회 확대라는 본래의 취지를 살릴 수 있도록 제도 개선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도 차원에서는 저희들 시군과 협조해서 지역 점포에 안내 책자도 배포하고 있습니다만 좀 더 집중하겠습니다. 그리고 전화결제 서비스 가맹점도 추가로 발굴하겠습니다. 이를 통해서 어, 저희들 시군 참여 또 지역업체 참여를 적극 유도해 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경북도 지정 축제 기간 중에 타시도 관광객 참여 부분에 대해서는 어, 저희들 축제 기간 중에 식당이나 카페, 문화누리 카드, 가맹점을 좀 한시적으로 늘릴 수 있도록 시군과 적극 홍보하고 축제도 때도 관광 마케팅 차원에서 어, 저희들 좀 더 연계해서 시군과 협조해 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발급률, 이용률 제고에 저희들 최선을 다해 나가겠습니다.